안녕하십니까. 15조 5열 term 프로젝트 최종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제는 주택가격 예측 회귀 모델을 만드는 것입니다. 목차입니다. 8개의 목차로 진행되며 순서대로 보완점 점검, 데이터 전처리, feature scaling, 모델 비교, hyperparameter tuning, 그리고 프로젝트 성과 및 소감과 마무리로 진행하였습니다. 중간 발표 때 부족했던 것들을 채워넣기 위한 보완점 점검을 하였습니다. 데이터 전처리는 결측치 처리와 이상치 처리, feature scaling은 왜도 scaling을 보완해야 할 점이라고 생각하여 중간 발표와 다르게 진행하였습니다. Hyperparameter tuning은 기존에는 hyperparameter를 고정시켜서 모델을 학습했고, 이번에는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grid search를 활용하여 hyperparameter tuning을 진행하였습니다. 여러 모델 사용 및 비교도 진행하였습니다. 중간 발표 때는 random forest 모델을 사용했지만 이번에는 XGBoost와 LightGBM을 사용 및 비교하였습니다. 먼저 데이터 전처리 부분입니다. 중간 발표 때는 결측치가 95% 이상이면 해당 feature를 삭제하였습니다. 이것을 보완하여 이번에는 세 분류로 나눠서 데이터 전처리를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 결측치가 70% 이상인 feature들을 삭제하였습니다. 두 번째, 결측치가 5% 미만인 feature들은 결측치의 행만 삭제하여 feature는 살려두었습니다. 세 번째, 5에서 70%의 결측치가 포함된 feature는 NaN값을 채워넣어 진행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좀 더 세분화해서 분류하게 되면 예측 정확도가 기존보다 더 올라간다고 판단하여서 이처럼 데이터 전처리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기존의 이상치가 있는 feature들만 기준을 정해서 처리하였지만 이번에는 가로열뿐만 아니라 세로열인 sale price도 함께 고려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feature scaling입니다. 기존에는 왜도가 높은 feature들은 통째로 삭제하였지만 이 데이터들이 버려지는 것이 가격 예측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서 통째로 삭제하지 않고 해당 feature들을 Box-Cox로 변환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모델 비교입니다. XGB 회귀 모델입니다. Hyperparameter는 다음 페이지에 나올 LightBoost와 최대한 동일하게 설정하였습니다. 해당 모델의 RMSE 값은 0.1258이 나왔습니다. LightGBM 모델입니다. LightGBM 모델의 RMSE 값은 0.1361이 나왔습니다. 앞서 XGBoost는 0.1258이 나왔으므로 두 모델 비교 결과 XGBoost가 더 적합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Hyperparameter tuning도 진행하였습니다. 0.1258이었던 RMSE 값이 hyperparameter tuning 이후 0.1156으로 정확도가 좀 더 향상된 모습입니다. 중간 발표 때는 RMSE 값이 0.2151이었는데 앞서 설명한 작업 이후 0.1156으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Leaderboard 순위는 약 6,000명 중 300등 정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소감입니다. 처음 중간 발표를 준비할 때까지만 해도 결측치, 이상치 하나 정도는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 프로젝트를 하고 나서는 데이터 전처리가 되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원래는 데이터 전처리보다 모델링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leaderboard 순위권들의 코드를 살펴보니 오히려 모델링은 큰 차이가 없고 EDA와 데이터 전처리 부분에서 실력의 차이가 느껴졌습니다. 앞으로는 EDA와 데이터 전처리를 신경 써서 데이터 품질을 더 높이고 더 신뢰할 수 있는 모델을 구축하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데이터 처리 과정의 중요성을 깊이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